이번 시간에는 하늘포 모양이 포함된 한자 학습을 쉽게 하는 학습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함지를 포입니다. 고함지르다. 고함지를 때는 입으로 고함지르죠. 그래서 입구가 들어 있습니다. 입을 안고 있다. 고함을 지르니까 고함 못 지르게 입을 막고 있다. 뭐 이렇게 풀이해도 되겠습니다. 고함지를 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박포죠. 우박, 우박박입니다. 우박박. 비우입니다. 비우. 안을 포죠. 안을 수 있을 만큼의 뭡니까? 비가 온다라고 하는 것은 우박이라는 얘기죠. 우박이라고 하는 것은 돌덩이처럼 조금 큰 것을 말하죠. 손에 잡히죠. 물은 손이 잡히는 것이 아니고 흘러내리죠. 그래서 비와 유사한 것으로서 손에 잡혀지는 것은, 안아지는 것은 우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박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물집포입니다. 병질음이죠. 병질음. 그 다음 안을포입니다. 안고 있는 것처럼 안고 있는 것처럼 병으로 보이는 것은 물집이라는 얘기입니다. 물집이 발생하게 되면 기존의 피부보다, 기존 피부입니다. 기존 피부보다는 약간 볼록하게 생기죠. 그래서 뭔가를 안고 있는 느낌이 온다. 물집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물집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 번은 대포포입니다. 대포를 사용할 때는 화약을, 화약을 이용했죠. 과거에는. 그래서 불화가 들어가는 겁니다. 불을 안고 가는 것은 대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포포, 구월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오 번입니다. 안을포, 불화발이죠. 불화발, 연화발입니다. 이 불화죠. 원래는 불화인데 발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 인체의 머리의 반대 방향은 발이죠. 머리라고 하고 맨 아랫부분에 사용되는 것은 발이라고 칭합니다. 연화발이죠. 그러니까 불화변에라면 불화변에 안을포 이렇게 되고, 안을포에 불화발 하면 아랫부분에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불이 발부, 아랫부분에 발, 발에 해당하는 아랫부분에서 불을 안고 사용하니까 통째로 구울포가 되겠습니다. 통째로 구울포. 그 다음 육 번입니다. 마음심변이죠. 마음심변입니다. 진방변입니다. 마음을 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통상적으로 두려움을 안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려워할 포가 되겠습니다. 마음을 안고 있는 것은 두려움이다. 그래서 두려울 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 번입니다. 그물망포죠. 그물망부도 되고 그물망포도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훈이 두 개라는 얘기죠. 훈이, 훈이 두 개입니다. 훈이 두 개가 아니고 음이 두 개죠. 훈은 가리키는 겁니다. 훈과 음입니다. 그물이 훈이죠. 음은 부가 되고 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물망머리 하늘포. 그물망이죠. 그물망. 그래서 그물을 안고 있는 것은 그물망이다. 그물망포, 그물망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팔 번입니다. 나무목이죠. 나무목, 하늘포. 그래서 나무를 쉽게 안을 수 있는 것은 떡갈나무다. 떡갈나무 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하늘포죠. 선칼도 방입니다. 방이라고 하는 것은 우측에 사용되는 거죠. 우측에 사용되는 한자입니다. 그래서 방이죠. 좌측에 사용되는 것은 변입니다. 변. 그래서 변방이죠. 변방입니다. 좌측은 변, 우측은 방입니다. 우리나라의 같은 경우에는 변방이라고 하는 것은 삼팔선 정도 보면 되겠습니다. 남과 북으로 경계선이죠. 변방, 외우면 되겠죠. 변방. 그래서 깎을 포가 되겠습니다. 칼을 세워서 뭔가를 깎는다는 거죠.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칼을 내려놓겠죠. 여기서는 칼을 세웠으니까 뭔가 깎으려고 한다. 그래서 깎을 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열 번째는 대포포입니다. 쇠금이죠. 쇠가 안고 있는 것은 뭐냐면은 대패포라는 얘기죠. 대패가 대충 보면은 이게 쇠붙이가 있고, 대패를 나무를 깎게 되면 깎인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오죠. 요 세 부분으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대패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함지를 보는, 고함을 치는 것은 입으로 고함치죠. 그래서 입구가, 입구가 사용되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고함지를 포가 되겠습니다. 우박포입니다. 이 번 비우죠. 안을 포입니다. 빗방울을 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박이라는 얘기죠. 우박은 조금 크죠. 덩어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덩어리로. 그래서 우박이고, 일반적인 비는 앉는다기보다도 어떻게 됩니까? 흘러내린다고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비의 종류인데 안을 수 있는 것은 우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박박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물집포입니다. 병질음이죠. 병처럼 안고 있는 것은 뭐냐? 물집이란 얘기죠. 그래서 기존의 피부는 수평이고 평평하죠. 물집은 기존의 피부에서 약간 볼록한 부분, 마치 뭔가 덩어리가 있는 것처럼, 그것이 뭐다? 물집이란 얘기죠. 그래서 물집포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대포포입니다. 불화. 이때는 좌측에 사용됐으니까 불화변이라고 하면 되겠죠. 불화변입니다. 불화변에 안을 풉니다. 불을 안고 사용되는 것은 대포란 얘기죠. 이순신이라든가 뭐 여러가지, 특히 일본 왜군과 싸울 때 보면 화포를 사용할 때 불을 붙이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사용해서 사용하는 무기는 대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물건을, 물건을, 물건? 어쨌든 먹는 음식을 불을 사용했을 때는 굽는다라고 하죠. 그래서 굴포도 되고 대포포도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통째로 굴포입니다. 불화발이죠. 발 아래, 맨 아랫부분에 불을 사용해서 통째로, 불이 전체를 감싸고 있으니까요. 통째로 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통째로 굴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두려워할 폼자, 포입니다. 마음심변이죠. 심방변. 마음을 안고 있다는 것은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두려울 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그물망포입니다. 또는 그물망부입니다. 두 개의 음이 있다는 거죠. 구는 가리킬 훈자이기 때문에 가리키는 겁니다. 여기서 가리키는 것은 그물망을 말하겠죠. 그래서 그물망부, 그물망포. 소리가 나는 것은 부와 포가 되겠습니다. 떡갈나무 포입니다. 나무목이죠. 나무에서 쉽게 안을 수 있는 것은 떡갈나무다 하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떡갈나무 포가 되겠습니다. 깎을 포입니다. 안을포, 칼도, 칼도 중에서도 선칼도입니다. 선칼도 중에서도 우측에 사용되기 때문에 선칼도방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좌측에 사용되면 변, 변과 방은 변방, 변방, 변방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와 국가 사이의 경계선을 말하겠죠. 그래서 삼팔선을 사용하시, 사, 아, 삼팔선을 생각하시면 되고, 변방, 좌측에는 변, 우측에는 방입니다. 그래서 칼을 세워서 뭔가를 깎는다. 사과를 깎든가 감을 깎든가 뭐 하겠죠. 그래서 깎을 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열 번째, 대패포입니다. 대패는 나무로 만들지만, 나무로 만들지만 깎아내는 부분은 쇠를 이용해서 깎아내죠. 구멍을 파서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나무를 깎아난 후에 깎아진 부분이 이 위로 올라오죠. 그래서 마치 쇠를, 쇠가 뭔가를 안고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대포, 대패, 포가 되겠습니다. 대패. 이번 시간에는 안을포 모양이 포함된 한자어를 쉽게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에서 접근해 보았습니다. 여기서는 갑골문, 상형문자 이런 쪽은 별로 어, 다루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에서 접근해 간다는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